서부대개발의 전초기지 청두 2005년. 내가 중국을 방문하면서 가져갔던 숙제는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중국의 역할이었다. 그리고 그것 외에도 하나가 더 있었다. 거대한 중국 시장에서 우리의 무대를 찾고 진출할 방법을 찾는 것이었다. 그 일을 위해 내가 선택한 곳은 청두였다. 청두는 8,700만 인구를 가진 쓰촨성의 중심 도시다. 쓰촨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요리를 제일 먼저 떠올릴 것이다. 쓰촨 요리는 맵고 개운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주 좋아한다. 또한 쓰촨은 삼국지의 제갈량, 덩샤오핑 주석의 고향이기도 하다. 중국은 연안과 내륙의 격차가 아주 심하다. 상하이, 칭다오, 텐진, 옌타이 등 연안을 중심으로 발전하며 연안 지역의 한 끼당 10만 원, 20만 원 하는 식사를 아무렇지도 않게 먹는 사람들이 1억 명 이상이 있고 내륙 지역에는 하루에 10원어치의 풀빵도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1억 명 이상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